자, 한국전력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한국전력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자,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한국전력 어, 사월 십칠일 날짜였죠. 제가 요날 요렇게 영상을 좀 촬영해서 좀 올려드렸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사월 십칠일 날짜로 해서 영상 올려드린 거 지금 확인되실 거예요. 자, 지금 이때 당시 영상을 좀 보시고 보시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 자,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 대비해서 과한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좀 시청을 좀 해주셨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한국전력 주주방 안에도 많은 분들께서 좀 참여를 좀 해주셨는데, 자, 일단 제가 이때 올려드렸던 사월 십칠일 영상에서 좀 잡아드렸었던 중요한 포인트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였죠? 자, 먼저 정부에서 발표한 저 피비알, 저 피비알, 저 피비알 펀드 구성 지시를 받은 직접적인 수혜주가 바로 이 한국전력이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같은 경우, 자, 현재 구간부터는 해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파란, 하늘색, 하늘색 선 이렇게 보이시고 이쪽에 지나가는 까만색 선 보이실 거예요. 자, 장기 이평선인 이 년선과 일 년선인데 지금 현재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장기 이평선 두 개가 나란히 붙어갖고 이렇게 지지, 이렇게 지지 역할을 해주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부터는 이렇게 매수 타점, 자, 매수 타점을 잡으러, 잡으러, 어, 잡으셔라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매수 권장을 좀 해드리고 난 이후에 큰 폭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의 이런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자, 사실상 보게 되면은 이런 종목을, 이런 종목을 놓친다는 게 좀 너무나도 좀 안타까운, 아, 안타깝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런 기사가 좀 있었습니다. 자, 먼저 기사 내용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자, 파월이 충격 발언을 했다. 자, 그러면서 뉴욕 증시를 강탈했다. 자, 에프오엠씨가 올 금리 인하를 사실상으로는 포기를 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뭐 이거 뭐 모르시는 분들, 뭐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금리, 이 금리와 한전이 도대체가 무슨 관계냐 하시는 분들이 아마 좀 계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한전 같은 경우는 금리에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한전의 지금 부채가 얼마입니까? 지금 이백조예요. 이백조. 금리가 만약에 일 퍼센트만 하락을 해도 연간 이조 원, 이조 원의 이자를 세이브를 하게 되는 거고, 금리가 일 퍼센트만 상승을 하게 해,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연간 이조 원의 지출이 좀 발생이 좀 된다는 거예요. 즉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에 대해서 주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곳이 지금 이 은행 관련주가 아니고 사실상으로는 이 한전, 이 한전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런 기사도 좀 나왔었어요. 자, 먼저 이 기사를 좀 보시게 되면은 약세장에서도 한국전력의 실제 기대마, 기, 실적 기대감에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이런 기사가 좀 나왔는데, 자, 사실상으로 한전의 일 분기 이십사 년도 일 분기 매출 같은 경우는 이십삼조 사천억, 이십삼조 사천억으로 작년 동기 대비 자, 팔 점 오 퍼센트가 지금 상승을 해줬고, 그리고 나서 영업이익 역시 지금 삼조 오천억, 삼조 오천억을 지금 영업이익을 내므로 인해 갖고 작년이었죠. 이십삼 년도 삼 분기. 자, 삼 분기 즉 구월부터 흑자 전환을 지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만약에 이 한전에서 금리까지 인하가 좀 된다라고 하면은 자, 더 없는 금상첨화가 되겠지만, 만약에 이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지금 실적 자체가 지속적으로 좋아지고 있다. 자, 이 부분에다가 우리는 좀 포인트를 좀 맞춰둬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부에서 발표한 저 피비알 펀드 구성이 좀 조성이 됐을 때 이 한전의 주가 과연 어디까지 좀 상승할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많은 분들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자, 부티크에서 십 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곧 작전이 시작이 되는 이런 세력주한 종목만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고 바로 설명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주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한국전력 종목으로 예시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자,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로 진입하시면은 계좌 녹아내립니다. 자, 세력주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 구간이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좀 진행해야지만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주라는 거는 위험성이 큰 만큼 나한테 이렇게 큰 수익도 좀 줄 수가 있지만, 반대로 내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살 자리와 팔 자리를 구분 못하고 잘못 진입하면은 자, 이런 수익은커녕 엄청난 손실을 안겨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매집기간이 무려 사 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그런 비상장 주식이 아닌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제가 이 종목을 받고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비중 목표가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변수는 좀 생길 수가 있겠지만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오백십칠 퍼센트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좀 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사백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오팔구에 삼육칠 하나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단톡방 안으로 초대를 좀 드릴 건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놓은 자료를 먼저 발송해드리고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돈 받고 지나가는 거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 오팔구 삼육칠 하나번으로 자, 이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무조건 참여하셔서 이렇게 돈만 벌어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한국전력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한국전력의 실적, 어, 실적 먼저 좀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한국전력의 실적을 한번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좀 내려갔고, 자, 여기를 분기로 좀 바꿔갖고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이 분기까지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적자를 좀 지속을 하고 있지만 작년 삼 분기, 작년 삼 분기부터 이렇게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지금 이십사 년도 일 분기, 일 분기에 지금 estimate 추정치 같은 경우는 이조 육천억에 지금 흑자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조 오천억에 지금 영업이익이 좀 발생이 됐고, 그리고 나서 이 분기와 삼 분기 역시 지속적으로 이렇게 흑자가 지속이 된다. 자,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이 한전의 피비알, 이 한전의 피비알을 좀 보시게 되면 지금 어, 몇입니까? 한전의 피비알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삼이에요. 영 점 삼. 자, 정부에서 발표한 저 피비알 펀드 구성 지시. 자, 이게 뭐지, 뭡니까? 자, 피비알. 이 피비알이 일 이하인 회사들을 지금 이 피비알을 일로 맞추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 피비알이 만약에 일로 변경이 되게 됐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된다? 자, 주가 자체는 이 비피에스 육만 삼천백오십팔 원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한전의 목표가를 육만 삼천 원으로 좀 잡게 됐을 때 이 한전의 지금 신고가가 얼마입니까? 바로 이천십오 년도죠. 이천십, 아, 십육 년도네요. 자, 십 년도에, 십육 년도에 지금 육만 삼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이 말 자체는 다시 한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이 육만 삼천 원 라인, 즉 신고가 부근까지 이렇게 상승을 좀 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현재의 주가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도달이 되기까지 보시면 어떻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이런 매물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현재 구간부터 기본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의 이런 대응 방법을 좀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이 육만 삼천 원 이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쭉 홀딩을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이런 조정이 나온, 조정이 나와도 전혀 개의치 않고 이 육만 삼천 원까지 무한정으로 홀딩을 하면서 육만 삼천 원이 도달이 됐을 때 우리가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는 첫 번째 방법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 육만 삼천 원 주가가 여기까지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매물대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렇게 다이렉트로 상승을 못하고 이런 식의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항 구간에서는 매도하고 지지 구간에서 매수하고 저항 구간에서 매도하고 지지 구간에서 매수하는, 자, 이런 식의 지금 사고 파는 행위를 계속해서 반복을 좀 해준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서 최종 목표가인 육만 삼천 원. 자, 이렇게 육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도달이 되게 됐을 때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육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에서 모두 다 이렇게 매도 처리를 했지만 수익률이 적게는 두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까지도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지금 한국전력 지금 상황 자체가 좀 이러다 보니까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런 내용과 그리고 시나리오를 좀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기본적인 분석이 힘드셔가지고 내 스스로가 이런 타점, 이 타점을 잘 못 잡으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관련된 소식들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좀 넣어드리면서 제가 직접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 한국전력의 주주 단톡방을 하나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이 한국전력 주주방 안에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타점, 이 타점 역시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참여를 안 하신 우리 주주님들은 지금이라도 서둘러서 입장하신 다음에 첫 번째로는 이 타점, 두 번째로는 이 정보, 이 두 가지는 좀 반드시 좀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자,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오팔구에 삼육칠일 번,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오팔구 삼육칠일 번으로 자, 이렇게 한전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자료를 먼저 하나 넣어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한국전력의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렸고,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 이 한국전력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안쪽에 넣어놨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내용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오팔구오 삼육칠일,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오팔구오 삼육칠일, 아래도 나와 있습니다. 오팔구오 삼육칠일 번으로 이렇게 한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자료와 함께 한국전력의 주주방 입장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타고 그대로 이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보다 아시겠죠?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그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일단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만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교육 자료 받아보시면은 최소 못해도 열 번, 최소 못해도 열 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첫 번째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설정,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육 번 목차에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신호검색, 자, 신호검색과 그리고 나서 이 검색기, 이 신호검색과 검색기를 제가 선물로 좀 넣어놨는데, 신호검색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이런 검색기인데, 자, 일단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된 종목을 좀 예시를 좀 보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확인되시죠? 자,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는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어, 대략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대충 계산해도 지금 한 사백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 제주반도체 역시 지금 아래쪽에서 확인되다시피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뭐 대략적으로 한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어, 화살표가 잡히긴 했는데 조금 일찍 잡혔죠. 좀 일찍 잡혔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 이 구간부터 만약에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몇 프로입니까? 이거 천백십사 퍼센트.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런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화살표가 발생이 됐죠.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보시면은 지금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지금 이쪽에서 뭐 대략적으로 봐도 한 백팔십 퍼센트, 한 백칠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발생이 되는 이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자, 세력의 이런 매집이 이제 거의 끝이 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큰 시세를 내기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자, 이런 물량 테스트. 자, 이런 물량 테스트를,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이런 화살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이 그렇게 많이 발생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화살표가 이렇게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기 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는 이런 초입 구간에서 지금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뭐 신성 델타테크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아닌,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이런 화살표인데 이런 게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엉터리인 거지, 그거는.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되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 자, 우리가 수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찾아주는 자, 이런 검색기까지 해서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교육 자료 안에서 같이 이렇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는 주식, 이 주식을 계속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돈도 좀 벌어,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교육 자료, 자, 이 교육 자료를, 어, 이렇게 무료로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교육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모두 아시겠죠?